대부분의 민주주의 국가들은 각각의 국민들을 대신해 국가와 지역을 위해 일할 대표자를 선출하는 대의민주주의를 채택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지방자치가 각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풀뿌리 민주주의가 확산되며 주민들 스스로 지역의 정책들을 결정하는 직접 민주주의가 조금씩 고개를 들고 있는데요. 우리 지역 천안에서도 주민조례 청구 제도를 통한 직접 민주주의를 실현할 수 있는 길이 열렸지만 정작 시민들은 홍보 부족 등의 이유로 많이 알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최영민 기자가 관련 내용 자세히 취재했습니다.
주민이 직접 참여해 지역의 조례를 청구하는 주민조례 청구제도에 대해 알고 있는 시민들은 과연 얼마나 될까? 행정안전부는 지난 2월부터 주민이 직접이라는 사이트를 개설해 주민조례 청구와 주민투표 청구, 주민소환투표 청구 등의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민조례 청구의 경우 지방자치시대 직접 민주주의의 첫걸음이라는 의미가 있어 향후 발전이 기대되고 있는 제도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제도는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법률에 기인한 것으로 이 법에는 주민이 해당 지자체에 조례를 제정이나 개정 혹은 폐지를 청구할 수 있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도에 대해 알고 있는 시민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실제 주민이 직접 사이트의 경우 천안 시민들이 청구한 조례안은 단 한 건이었으며 기타 서울이나 다른 지방도 몇 건 되지 않거나 아예 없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천안시도 이와 같은 제도에 대한 홍보 부족을 인정했습니다.
아직 시스템이 다 안 돼서 행안부에서 좀 크게 홍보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예.
하지만 향후 이 제도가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시민들의 직접 민주주의의 토대가 될 것이라고 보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제8대 천안시의회에서 관련 조례안을 발의했던 박남주 전 의원은 향후 주민자치회의 활성화 속에서 기초의회가 해야 할 일을 주민들이 직접 맡게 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그 주민자치회가 이제 주민자치 그 회로 참 바뀌면서 지금 뭐 과정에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기초의회가 하던 일의 일부를 아마 주민자치회랑 이제 아마 중첩이 되는 경우가 발생할 것 같아요, 향후는.
예. 네.
그래서 이제 기초의회가 이제 사실은 이제 주민자치회가 어, 그 어떤 반석이 올라가게 되면은 기초의회는 이제 제주도처럼 없어진다.
네.
아, 그리고 이제 광역의회 위주로 가고, 기초의회는 이제 뭐 주민자치회가 대신하는 뭐 그런 이제 뭐 방향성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으세요.
음. 앞으로 천안시를 비롯한 많은 지방자치단체에서 풀뿌리 민주주의를 본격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날이 언제쯤 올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TV 최영민입니다.